거실에서 마주하는 북한산, 푸른 품으로 맞이해주는 백련산, 그리고 삶의 에너지가 되는 불광천. 여기 자연을 품은 고품격 주거문화가 옵니다.
강남이 부럽지 않은 품격, 유럽을 뛰어넘는 자부심. 이제 더 이상의 프레스티지 라이프는 없습니다. 센트레빌 파크 프레스티지에서 유럽 감성으로 완성되는 완벽한 공간을 만나보세요. 센트레빌 파크 프레스티지.
집은 깃들여 사는 이의 자부심. 당신이 늘 꿈꾸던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최고의 품격으로 준비했습니다.
일상을 덮친 코로나십구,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이라는 생각으로 센트레빌 파크 프레스티지는 안심 생활환경의 기준을 더욱 높였습니다. 안심 명품은 조경부터 특별합니다. 미세먼지 신호등, 미세먼지 저감 시스템, 에어 샤워 시스템과 같이 단지 곳곳에 설치된 청정 클린 시스템은 공기 중의 유해물질을 빠르게 제거하여 전염성 바이러스에 대한 염려를 덜어드립니다. 이와 함께 자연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진경산수원, 동별 커뮤니티 정원, 테마놀이터, 안전한 등하원을 위한 키즈 스테이션 등 여가와 편의, 안전시설이 연계되는 스마트 융합 명품 조경은 삶의 질을 높여드립니다.
각 동의 출입구마다 설치된 미래형 에이아이 시큐리티 눈아이는 단순한 영상 감시를 넘어 입주민 및 방문객의 발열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 코로나십구 같이 전염성 강한 질환을 미리 예방합니다. 뿐만 아니라 실시간 인공지능 영상 분석 시스템을 통해 화재, 파손 등 각종 위험에도 즉시 대처합니다.
세대 내부에 사용된 친환경 무기질 도료는 각종 유해물질을 차단 분해하여 새집 증후군으로부터 가족을 지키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조성합니다. 또한 강력한 항균, 항곰팡이 기능이 있어 전염성 강한 바이러스성 질환을 근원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국내 최초 천장형 공기청정 환기 시스템 벤투스는 에이치 십삼 등급 헤파 필터를 포함한 다중 필터 시스템을 적용해 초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까지 제거하고 곰팡이와 라돈 등 각종 유해물질은 물론 바이러스까지 걸러냅니다. 사시사철 안전하고 깨끗한 실내. 이중 삼중으로 생활공간을 살펴 가족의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단지에서 세대 안까지 꼼꼼하고 까다로운 관리로 이뤄낸 코로나 걱정 없는 청정특구. 센트레빌 파크 프레스티지에서는 강남도 갖지 못한 안심특권을 갖게 됩니다. 안심특권이 자부심을 높인다면 명품 생활공간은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들어서는 순간 발끝에서 느껴지는 기품. 베르띠는 영국 왕실을 시공한 이탈리아 명품 원목마루 브랜드로 세계 최고의 오크와 자작나무 합판을 이용해 백 퍼센트 이탈리아 본사에서 생산합니다. 센트레빌 파크 프레스티지에서 구십 년 전통 마루 거장의 장인 정신을 느껴보세요.
품격 있는 거실을 만드는 아트월. 스페인 직수입 알라플라나는 세계 백사십 개국에 수출되는 유럽 제이의 타일 브랜드로 최상급 세라믹 아트 타일이 공간의 가치를 높여드립니다.
오직 영 점 영일 퍼센트 브이브이아이피만을 위한 품격. 센트레빌 파크 프레스티지에서 거실은 갤러리가 되고 삶은 예술이 됩니다. 눈길을 사로잡는 유럽 감성. 미토는 최고급 아파트에서만 볼 수 있는 이탈리아 유명 주방 가구로 고급 자재와 하드웨어가 최고 품질의 주방 공간을 연출합니다.
손끝에서 느껴지는 명품의 디테일. 스페인 제일의 세라믹 주방 상판 테크람은 기존의 인조석이나 엔지니어 스톤과 달리 합성수지 성분이 없는 백 퍼센트 천연 광물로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는 품질을 약속드립니다.
싱크볼은 이탈리아에서도 손꼽히는 품질로 유명한 아티녹스 제품으로 고성능 금속을 사용해 강도와 내구성을 보장하며 모든 면을 균일한 두께로 제작해 특별한 만족감을 선사하며 주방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
세계적인 가전그룹 일렉트로룩스. 독일에서 생산, 직수입한 flexible 인덕션 쿡탑은 프랑스 유로케라 세라믹 글라스 상판에 십사 단 파워부스터 등 뛰어난 열효율 및 안정성을 갖춘 프리미엄 쿡탑으로 소유하는 것만으로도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기술에 감탄하고 디테일에 감동하는 공간. 센트레빌 파크 프레스티지에서는 요리하는 시간마저 행복이 됩니다. 세계 최상급 호텔들이 선택하고 세계적인 디자이너, 아트 디렉터와의 협업으로 기능은 물론 미학적 디자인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은 시절 수전이 세련미와 고급감을 더했습니다.
세계 넘버원 브랜드 아메리칸 스탠다드. 강남의 고급 아파트와 특급 호텔에 시공된 최상급 제품이 욕실을 품격 있게 꾸며줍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만의 아쿠아 세라믹 기술로 욕실은 더욱 깨끗하고 위생적이며 쾌적해집니다.
쉐라톤과 힐튼을 비롯한 전 세계 백이십여 개국 오천여 개사에 공급되는 글로벌 타일 브랜드 캐라벤. 고품질의 원자재와 첨단 에이치디 주입 타일 기술로 생산한 감각적인 디자인의 타일로 생활의 품격이 한층 높아집니다. 세상에서 가장 여유롭고 편안한 쉼. 센트레빌 파크 프레스티지에서는 호텔이 부럽지 않은 나만의 휴식이 시작됩니다.
첨단 기술로 누리는 편리하고 스마트한 생활. 프리미엄 아파트 센트레빌 파크 프레스티지만을 위해 개발된 엘지 홈 아이오티 시스템은 전용 앱을 이용해 언제 어디서든 가전은 물론 조명, 가스, 보일러까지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일 위 브랜드 엘지 시스템 에어컨. 상하 좌우 어디든 자유로운 풍향 조절로 사각지대 없는 꼼꼼한 냉난방이 가능하고 각종 편의 기능을 갖춘 최신형 엘지 시스템 에어컨을 전세대 기본으로 설치해드립니다.
또한 첨단 융합 기술로 싱크대에서 직접 처리되고 단지 내에서 자동 회수되는 통합 시스템으로 친환경의 경제성까지 돋보이는 싱크맘 음식물 처리 시스템을 기본으로 설치해드립니다.
하루하루가 특별해지는 놀라운 경험. 센트레빌 파크 프레스티지에서는 눈길 닿는 모든 것이 감동이 됩니다.
유럽의 세련된 감성으로 완성되는 luxury life.
아무도 경험해보지 못한 top class prestige life.
소유의 자부심을 넘어 당신의 명예가 됩니다.
센트레빌 파크 프레스티지.